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아, 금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 해를 보내며 새해를 맞이하면서 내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 한번 이 시간에는 스스로 자신의 믿음을 점검해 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행함이 없는 믿음, 그 다음에 행함이 있는 믿음, 두 개의 믿음을 오늘 본문에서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은 어, 참된 믿음은 무엇인가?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그것이 참된 믿음인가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부터 이십 절까지 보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십칠 절에 죽은 믿음이다. 십사 절에 아무 유익이 없다. 이십 절에 그것은 헛된 것이다. 그래서 믿음이 삶으로 이어지지 않으면 그것은 헛된 것이고 아무 유익도 없고 그리고 그것은 죽은 믿음이다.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을 보시죠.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행함이 없으면 무익하다 그거예요. 유익이 없다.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믿음이 있다고 입으로 말하는데 행동은 아닌 경우가 종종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도 교회 다녀요. 나도 예수 믿어요. 그렇게 말하는데 그리스도의 향기가 전혀 없어요. 사랑이 없어요. 평안도 없고 하나됨도 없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그곳에 있으면 모두가 행복해지지 못해요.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유익이 없는 것이다. 그건 죽은 것이다. 그것은 헛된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자신에게나 가족에게나 교회 공동체나 우리가 사는 일터에나 전혀 유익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나와 여러분 모두는 행함이 있는 믿음이 되므로 하나님께는 영광이고 나에게는 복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에 보면 행함이 있는 믿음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믿음과 행함이라는 건 뗄래야 뗄 수 없는 거예요. 이 믿음은 행함으로 이어져야 되는 것이죠. 믿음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그 사람의 생각이 바뀌고 그 사람의 언어가 달라지고 삶의 변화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결국은 그 사람의 삶을 이끌어갈 수 있는 이런 신앙, 이것이 참된 믿음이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역사적인 두 인물을 통해서 이 믿음이 행함으로 이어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설명해 주고 있어요. 아브라함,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순종으로 나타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여기 성경 이십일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제단에 드릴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입은 것이 아니냐. 행할 때에 이게 의로워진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인물은 기생 라합을 여기에 등재시키고 있습니다. 그녀는 소문으로 하나님을 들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갈 때에 모압도 무너지게 되고 암몬도 무너지고 그 앞에 다 무너집니다. 그걸 보면서 하나님이 진짜 신이시다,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이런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여호수아가 파송한 이 정탐꾼들을 숨기고, 그리고 이 정탐꾼이 도망갈 수 있는 퇴로를 여는 그런 역할을 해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기 이십오 절에 보니까 이 기생 라합은 사자들을 대접하여 다른 길로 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이 말씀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보면 성경을 좀 아는 분들은 이런 혼돈에 빠지게 돼요. 로마서 오 장 일 절에 보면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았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야고보서는 지금 행함으로 의롭다 함을 받았다, 이런 말씀. 자, 그러면 이 두 말씀은 서로 상충되는 이게, 이게 문제가 있지 않냐? 어디는 의, 믿음으로 의롭다고 그랬고 오늘 야고보서는 행함으로 의롭다 했고, 이게 그럼 뭐가 맞는 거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로마서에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다는 것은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예수를 믿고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의롭다함을 받았다. 할렐루야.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 이런 말씀이고, 그 다음에 오늘 야고보서 이 장에 말씀하고 있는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받았다는 것은 예수님을 영접한 그리스도인이 삶 속에서 그 믿음을 가지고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의롭다함을 받았다, 이런 차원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는 주제가 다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데 전혀 삶의 변화가 없어요. 옛날 사용하던 언어, 쌍소리가 계속 나오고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데 하여간 문제를 다 일으키고, 그러면 이게 진짜 예수 믿는 거냐? 이 부분을 지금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바꿔줘야 된다. 진짜 예수를 만나고 경험하면 그 삶이 바꿔져야, 그래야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지 않는 거냐? 오늘 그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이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이 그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느니라. 아멘. 행함이 믿음으로 온전하게. 그렇습니다. 온전한 믿음이라는 것은 믿음으로, 믿음이 삶을 바꿔, 바꿔야 된다, 그거예요. 그 다음에 이십육 절에 보세요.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사람에게서 영혼이 떠나버리면 그 사람 죽은 사람이, 그런 것처럼 예수 믿는다고 하는데 삶이 변화되지 않는 그런 신앙은 죽은 신앙과 같다, 그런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천십구 년을 돌아보면서 행함이 있는 믿음의 영역, 나에게 이런 삶 속에서 내 믿음이 행함으로 이어지고 있는가, 세 가지 부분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디에서 믿음이 행함으로 나타나고 있을까? 첫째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믿음이 행함으로 나타나고 있는가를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우리가 주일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내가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었는가? 이 부분을 점검해야 됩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에 보면 안식일, 주일은 십계명 중에 네 번째 들어있습니다. 팔 절에 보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그리고 십일 절에 가서 보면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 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 안식일, 오늘 우리 주일입니다. 이 주일을 거룩하게 해야겠다고요. 다시 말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고 이 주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는 것, 그것이 바로 복된 것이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복된 삶이 되어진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리는 이 예배를 항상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예배 속에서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주님이 부어주시는 은혜를 듬뿍 받는 거예요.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보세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여기 찬송은 다른 말로 예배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왜 지으셨어요? 예배를 받기 위해서, 찬송을 받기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다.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금년 나는 온전한 예배자이었는가? 우리 스스로를 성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온전한 예배자가 되지 못했다고 생각이 되면 하나님, 다음 주부터는 이천이십 년도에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가 되겠습니다. 결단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의 이 믿음이 행함으로 이어져야 될 내용은 말씀과 기도 생활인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는 자전거의 앞뒤 바퀴와 똑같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 균형을 이루어야 자전거가 힘있게 달려갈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고, 그리고 우리가 기도 생활하는 거예요. 할 수 있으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하고, 이게 안 되면 내가 집에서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고, 그리고 자기 잠자리에 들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기도 생활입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어, 우리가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천이십 년도에는 신구약 성경 일독입니다. 일독. 하나님, 여러분 어떠세요? 금년에 성경 신구약 일독 하셨습니까? 네, 하신 분도 계시고 못 하신 분도 계시고, 지금까지 예수 믿으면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신구약 성경을 몇 번 정도 읽으셨죠? 우리가 내년도에는 하나님, 제가 무슨 일이 있어도 한 장은, 아, 한 번은 읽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설 때 저요, 하나님이 주신 성경 제가 이천이십 년도에 그때 일독했습니다. <laughs> 뭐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금년에도 벌써 오 독 이상 하신 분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우리가 마음 먹고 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내년도에는 오백 독이에요. 우리 모든 성도가 읽은 성경이 오백 독. 여러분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이름 가운데 여러분의 이름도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내년도에 저 일 층에다가요, 어, 이렇게 게시판을 만들어 놓고 일독하면 일독, 이독하면 이독 이렇게 그래프를 만들어 놓으려고 합니다. 여하튼 우리가 말씀과 기도하는 가운데에 최선을 다하려고 해요. 그 다음에 하나님과 나와의 믿음을 행함으로 이어가야 될 것 중에 하나가 헌금 생활입니다. 헌금은 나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정헌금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근데 이십 년 전에나 지금이나 주정헌금이 똑같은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건 신앙의, 본인의 신앙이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준비해서 드리는 것입니다. 저희 부부는 감사헌금을 매달 첫날 새벽 기도회 때에 하나님께 드립니다. 거기다가 하나님 건강하게 새 달을 맞이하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새 달에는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해주시옵소서. 그렇게 제목을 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잊어버려도 다른 건 몰라도 한 달에 한 번은 내가 감사헌금 한다. 물론 특별한 날도 하고 하지만 이런 이런 것들이 물론 저희 부부 말고도 많은 분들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감사 생활, 또 하나는 십일조 생활인 것입니다. 말라기 삼 장 십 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아멘.
여러분, 왜 십일조예요? 오늘 여기 십 절에 명령이에요. 하나님의 명령. 동시에 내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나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시고 하나님 백성 만들어 주셔서 제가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립니다. 그런 고백이. 자, 그러면 어떻게 드려야 되느냐? 온전한 십 절에 온전한 십일조를 드려라. 그 다음에 나의 집에, 내 교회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보면은 어, 십일조를 십일조로 드리라는 거예요. 십일조를 가지고 어떤 사람은 뭐 거기서 뛰어서 선교헌금도 보내고 구제헌금도 보내고 내 마음대로. 여러분, 그건 십일조가 아닙니다. 십의 일조는 정확하게 십의 일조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수입이 생겼을 때 먼저 십일조를 드리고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느 여자 성도분의 간증입니다. 천구백팔십 년 결혼 후 시어머니의 유언에 따라 교회에 나가게 됐다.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싶었지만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었다. 이왕 예수 믿을 것 제대로 믿어보자. 그런 생각에 성경을 잘 아는 분을 찾아가 물어보았다. 예수 잘 믿고 잘 사는 법 가르쳐주세요. 물었더니 그분이 말라기 삼 장 십 절 말씀을 가르쳐 주었다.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을 시험한단 말인가? 그런데 성경은 십일조를 드림으로 복을 받나 하나님을 시험해 보라고 하신다. 이 말씀은 성경에 여기 한 구절밖에 없다고 한다. 하나님께서 나 좀 믿어봐라 라며 인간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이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인간은 참 악하구나. 하나님 말씀을 얼마나 안 믿길래 이런 말씀을 하실까, 그런 생각이 들었다. 그때 결심했다. 말씀대로 살아서 내가 그 샘플이 되어 보자. 남편은 사업 수완이 좋아 매달 작은 집 한 채 정도 살 수 있는 돈을 생활비 명목으로 내게 맡겼다. 나는 새 돈이 들어오면 무조건 십일조를 드렸다. 수입의 십일조가 아니라 믿음의 십일조를 드린 것이다. 생활비는 검소함과 부지런함으로 해결했다. 구멍난 양말을 꿰매어 신었고 목이 늘어난 양말은 윗부분을 잘라 덧보선으로 만들어 신었다. 사업장에 근무하는 많은 직원을 위해 식사는 도우미들이 도우미들 대신에 내가 직접 메뉴를 짜고 장을 봐서 음식을 만들었다. 그렇게 아끼고 모은 돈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에 벅찬 감정은 그 모든 수고를 잊어버리게 할 만큼 컸다. 하나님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분이심이 확실했다. 온전한 십일조를 드렸을 때에 하나님의 집에 양식을 채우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라 하신, 시험해보라 하신 말씀 그대로 살아 샘플이 돼보고자 다짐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물질의 복을 부어주셨다. 나는 하나님께서 주신 물질을 나르는 심부름꾼 역할에 최선을 다했다. 하나님 나라 위에 어려운 이웃을 위해 물질을 사용하는 나에게 하나님의 은혜는 날로 더해져 갔다. 그 은혜 앞에 나는 이렇게 다짐했다. 하나님, 평생 돈 심부름꾼이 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있어서 이 물질 드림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것 기억하시고 믿음이 행함으로 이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믿음이 행함으로 이어지고 있는가를 점검해야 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팔 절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다. 사랑의 빚만 져라. 오늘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해 동안 내가 이웃을 얼마나 사랑했는가, 이 부분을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대접이에요. 우리가 대접하는 것입니다. 이웃을 대접하는 거예요. 저는 대접이라는 단어를 생각하면 천구백칠십칠 년에 제가 인천중앙교회 전도사로 있었을 때에 방학 때입니다. 여름 방학 때에 에, 박시성을 가진 학교 선생님 장로님과 함께 그 동네의 신자를 심방했어요. 심방이 끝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려고 그러는데 장로님이, 전도사님, 아, 점심시간이 거의 가까웠는데 우리 집에 가세요. 제가 대접하겠습니다. 그런데 권사님이 집에 안 계셨어요. 그래서 아이고, 권사님도 안 계시고 그런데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집으로 갑니다. 아, 그랬더니 손을 붙잡고 아니라는 거예요. 억지로 억지로. 그래서 장로님 댁에 갔어요. 장로님이 부엌에 들어가시더니 라면을 맛있게 끓여가지고 라면을 갖고 들어오신 거예요. 여러분, 칠십칠 년, 지금부터 사십삼 년 전인데 그때는요 라면도 어, 이거 대단한 음식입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라면을 맛있게 먹었어요.
근데 그 이후에 벽에다가 뭘, 뭘 그리세요. 그래서 장로님 뭐 하세요? 그랬더니 목사님, 제가 금년에 대접할 그, 어, 숫자가 몇 명입니다. 그런데 전도사님이 그 중에 몇 번째입니다. <laughs> 그리고 거기다가 표시를 하는 거예요. 아, 저는요, 지금까지 일 년 동안에 몇 명을 대접하겠다 그렇게 계획을 세우고 대접하는 분을 그분 이후에 아직 만나보질 못했어요. 저도 못했어요. <laughs> 그런데 지금도 이렇게 생각하면 라면을 끓여갖고 들어오시는 장로님의 그 웃는 모습이 눈에 선해요. 참 아름다우시다. 어떻게 이런 마음을, 이런 생각을 하셨을까? 예수님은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에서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대접하는 사람이 대접할 때의 기쁨이 있잖아요. 내가 대접할 수 있다는 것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특별히 어려운 이웃이에요. 어려운 이웃이 우리 주변에 있다고 하는 것은 그분들과 더불어 함께 살라는 거예요. 도우면서 함께 살라고 하나님께서 어려운 이웃을 옆에 있게 해 주신 것입니다. 잠언 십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 지리라. 아멘. 마태오 이십오 장 사십 절에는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하나님이 그걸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갚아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계속 움켜줘 보세요. 그게 다 내 거가 되는 줄 아세요? 다양한 방법으로 다른 데로 빠져나가요. 다른 데로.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움켜쥐려고 움켜쥐려고 했는데 계속 빠져나가는 게 느껴지지 않으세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걸 가지고 이웃과 함께 어려운 이웃과 나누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이 보시고 여기 어떻게 말씀하셨어요? 더욱 부하게, 더욱 풍족하게 되어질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믿음이 행함으로 이어져야 될 공간이 가정입니다. 가정. 여러분, 가정은요, 마치 흙과 같아요. 흙이. 흙이 병들면 그러면 거기다가 무슨 나무를 심어도 무슨 식물을 심어도 열매를 제대로 맺을 수가 없어요. 흙이 오염되면 열매를 거둘 수 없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의 가정이 오염되고 병들면 거기서 우리 자녀들이, 병든 자녀들이 거기서 나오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가정은 성품, 또 인격, 가치관, 이런 모든 것이 형성되는 그 형성의 중심이 가정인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 사회의 현실은 매우 위태롭습니다. 오이시디 가입국 중에 우리나라가 이혼율 일 위예요. 졸혼, 비혼, 동성애, 가족 해체 현상이 심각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청소년의 행복지수가 최하위가 한국입니다. 청소년 자살률이 세계에서 첫 번째가 되는 게 이게 한국이에요. 어린이가 화병이 있어요. 여러분, 어떻게 어린이가 화병이 있어요? 가정이 병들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소아 우울증, 마음과 정신이 병드는 연령이 점점 더 낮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청소년 가출 주 원인이 부모님의 싸움인 것입니다. 부부 싸움이에요. 이게 칠십삼 퍼센트예요. 그리고요, 가출한 청소년들에게 집으로 돌아가라 가라 그랬더니요, 사십팔 퍼센트가 죽어도 집에 가지 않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출한 청소년 중에 남자들 중에 십육 퍼센트가 동성애로 빠지고 있습니다. 얼마나 심각한 문제예요. 여러분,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부터 어떻게 해야 내 가정이 믿음이 행함으로 이어짐으로 우리의 가정이 건강해질 수 있는가? 이 문제 가지고 씨름해야 돼요. 하나님, 성령님 도와주셔서 성령 충만해서 우리의 가정들이 믿음의 반석 위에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전문가들이 엮이는 가정에서 오늘의 문제가 다 발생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가장 큰 사랑을 주는 것이 부모이지만 동시에 자녀들에게 엄청난 스트레스를 주는 게 부모일 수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 믿음이 가정에서도 행함으로 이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믿음이 머리로만 믿는 것이 아니라 내 삶으로, 내 언어로, 내 생각으로 다 바뀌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떤 난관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믿음이 행함으로 나타나지 않으면 그 믿음은 전혀 유익하지 않다. 그 믿음은 헛된 것이다. 그 믿음은 죽은 것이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 이웃과의 관계, 그리고 가정에서 하나님, 나의 믿음이 행함으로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